이번에 만드실 작품은 스퀘어 귀걸이입니다. 들어가는 재료를 알아보겠습니다. 준비하실 재료는 일 점 사 밀리미터 은색 펄 비즈하고요. 한쪽에는 삼 밀리미터 올리바인 크리스탈, 그 다음에 다른 쪽엔 존킬 크리스탈이고요. 사 밀리미터는 존킬 크리스탈 한 가지와 육 밀리미터 올리바인 크리스탈 한 가지, 그 다음에 T핀 두 개, 구핀 두 개, 귀걸이를 거실 수 있는 칩이 한 쌍이 있으면 되겠습니다. 귀걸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낚싯줄은 사십 센티미터만 잘라주시면 되고요. 올리바인 색상 크리스탈 두 가지하고 존킬 크리스탈 두 개를 넣어주세요. 마지막 넣으신 크리스탈에 교체를 시켜주시면 되고요. 처음과 끝점 잡으시고 밑으로 쭉 내려보내주세요. 만들어진 부분에 안쪽으로 존킬, 왼쪽 부분에 존킬 색상을 넣어주시고요. 오른쪽에 올리바인 색상을 넣어주신 다음에요. 오른쪽에다 교차점을 바꿔줄 거예요. 올리바인 두 개와 존킬 크리스탈 한 개를 넣어주세요. 넣어주신 다음에 마지막 크리스탈에 교차시켜 주시고요. 만들어진 방향의 교차점이 안쪽 노란색 크리스탈로 바뀌어 있고요. 다시 바깥쪽에다가 올리바인 크리스탈 두 개와 존킬 크리스탈 하나를 넣어주세요. 반대쪽 낚싯줄이 마지막 크리스탈에 교차를 시켜주세요. 삼각의 모양이 만들어지고 마지막 안쪽에 있는 크리스탈을 맨 먼저 만들어주신 존킬 크리스탈에 걸어주시고요. 바깥쪽 오른쪽에다 올리바인 크리스탈 두 개를 넣어주세요. 넣어주시고 마지막 크리스탈에 교차시켜 주시고요. 앞면의 모양이 다 완성되어 있고요. 지금부터는 옆단의 모양을 만들어 주실 건데요. 먼저 작은 비즈 두 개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올리바인 색상의 크리스탈과 다시 작은 비즈 두 개의 크리스, 비즈를 넣어주시고 이 비즈에 교차시켜주세요. 옆단에서 한 단 모양이 만들어져 있고요. 왼쪽에 있는 낚싯줄은 왼쪽 크리스탈에 걸어주세요. 다시 오른쪽에다가는 크리스탈 한 개와 작은 비즈 두 개를 넣어주시고 이 비즈에서 교차를 시켜주세요.
반복적으로 왼쪽에 크리스탈에 낚싯줄을 걸어주시고요. 오른쪽, 오른쪽 낚싯줄에다가는 삼 밀리미터 크리스탈과 작은 비즈 두 개를 넣어주세요. 마지막 넣으신 비즈 두 개 교차시켜 주시고요. 왼쪽에 크리스탈에 다시 낚싯줄을 걸어주시고요. 오른쪽 낚싯줄에 크리스탈 한 개와 비즈 두 개를 넣어주세요. 마지막 넣으신 비즈에 교차시켜 주시고요. 왼쪽 낚싯줄은 다시 크리스탈에 걸어주시고요. 오른쪽 낚싯줄에는 크리스탈 한 개와 비즈 두 개를 넣어주세요. 넣으신 비즈에 교차시켜 주시고요. 다시 왼쪽 크리스탈에 낚싯줄 걸어주시고요. 오른쪽엔 크리스탈 한 개와 비즈 두 개를 넣어주세요. 다시 교차시켜 주시고요. 크리스탈 한 개와 오른쪽엔 크리스탈 한 개와 비즈 두 개를 넣어주세요. 넣어주신 비즈에 교차시켜 주시고요. 이번에는 왼쪽에 크리스탈을 걸어주시고요. 맨 처음에 만드셨던 비즈가 옆에 가까이 와 있거든요. 그 비즈 두 개 먼저 걸어주세요. 그리고 오른쪽 낚싯줄엔 새로운 크리스탈을 넣어주시고요. 이 크리스탈에 교차시켜주세요. 지금까지 만드신 부분이 앞 모양과 옆면을 통틀어서 만들었고요. 이제는 뒷면 모양을 완성시켜 주실 건데요. 왼쪽에 있는 낚싯줄은 왼쪽 크리스탈에 걸어주세요. 왼쪽 크리스탈에 걸어주시고 오른쪽 낚싯줄에다가는 노란색 존킬 크리스탈을 두 개를 넣어주세요. 넣으신 크리스탈 마지막에 교차시켜 주시고요. 바깥쪽으로 나와 있는 크리-, 낚싯줄에 크리스탈 하나, 두 개를 걸어주세요.
안쪽에 있는 노란색 크리스탈에 교차되어 있는 낚싯줄에는 존퀼 크리스탈 하나를 넣으시고요. 교차시켜주세요. 교차시키시면서 보시면 모양이 계속 방향이 틀어지면서 만들어지고 있는 걸 알 수 있고요. 다시 바깥쪽에 있는 낚싯줄은 두 개의 크리스탈에 걸어주세요. 안쪽에 있던 크리스탈의 낚싯줄에는 새로운 크리스탈을 넣어주시고요. 마찬가지로 마지막 크리스탈에 교차시켜주세요. 모양은 앞면하고 뒷면하고 지금 똑같은 모양으로 완성이 되어 있고요. 이 모양을 굴려주실 건데요. 안쪽에 있는 낚싯줄은 안쪽 노란색 크리스탈에, 바깥쪽에 있는 낚싯줄은 올리바인 크리스탈에 걸어주시고요. 나란히 나온 낚싯줄 가운데 있는 크리스탈에 양쪽의 낚싯줄을 교차시켜 주실 거예요. 교차시켜 주시고 남은 모양이 완벽하게 됐고요. 이제부터는 낚싯줄을 묶지 않을 상태이기 때문에 있는 낚싯줄을 이용하셔서 먼저 만들어 주신 방법대로 걸어 주실 거예요. 먼저 비즈 부분에 낚싯줄을 넣어 주시고요. 반대편 크리스탈에 걸어주세요. 나란히 있는 낚싯줄 가운데 들어있는 비즈 부분에 서로의 낚싯줄을 교차시켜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양쪽에 크리스탈에 낚싯줄을 넣어서 잘라주겠습니다. 낚싯줄은 바싹 잘라주시고요.
밑에 부분에다가 만들어줄 구핀과 T핀을 굴려보겠습니다. 비즈에 일반 비즈 한 작은 비즈와 T핀에 육 밀리미터 크리스탈과 비즈를 하나 넣어주시고요. 넣어주신 거를 평펜치를 이용하셔서 구십 도 각도로 꺾어주실 거고요. 절단 펜치라는 걸 이용하셔서 잘라주실 거고요. 구자 펜치를 이용하셔서 모양을 만들어 줄 거예요. 다른 거는 구핀에 비즈와 삼 밀리미터 존퀼 크리스탈과 일반 비즈, 비즈를 하나 넣어주시고요. 같은 모양으로 구십 도 각도로 꺾어주시고요. 절단 펜치 이용하셔서 잘라주실 거고요. 그 다음에 구자 펜치로 모양을 만들어 주실 거예요. 다음엔 구핀에 일반, 어, 작은 비즈와 그 다음에 삼 밀리미터 올리바인 크리스탈을 넣어주시고요. 다시 비즈 하나를 넣어주세요. 평펜치를 이용하셔서 다시 구십 도 각도로 꺾어주시고요. 절단 펜치를 이용하셔서 육 밀리미터 정도 되는 부분 잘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구자 펜치를 이용하셔서 구자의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세 개의 모양이 완성됐으면 모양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평펜치를 이용하셔서요. 맨 먼저 만들어 주셨던 육 밀리미터 올리바인 크리스탈 구자 윗부분을 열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삼 밀리미터 크리스탈을 끼워주세요. 열어주셨던 구자핀은 모양을 내려서 닫아주시고요. 방금 전에 만들어 놓으셨던 삼 밀리미터 구자핀은 모양을 트신 다음에요. 맨 처음 저희가 만들어 주셨던 모양에 비즈 두 개 들어가 있는 가운데 부분에다 넣어주세요. 조금밖에 안 열려 있으면 모양을 만들어 주기가 힘드니까 방향을 좀 최대한 틀어주시고요. 다시 모양 밑에 부분에 넣어주신 다음에 열어주셨던 반대 방향으로 모양을 잡고 내려주세요.
다시 먼저 만들어 주셨던 삼 밀리미터 크리스탈의 윗부분을, 구자핀 윗부분을 열어주시고요. 지금 만들어 주신 부분의 윗부분, 윗부분 가운데 부분에다가 넣어서 닫아주세요. 열어주셨던 반대 부분과 반대로 닫아주시게 되면 구자 귀걸이의 밑에 모양이 완성이 되어 있고요. 이 부분을 이용을 하셔서 아까 귀걸이 칩 만들어 놓으셨던 거에 구자핀을 살짝 여시고요. 귀걸이 칩 고리 부분에다 넣어주세요. 열어주셨던 구자핀 다시 닫아주시고요. 귀걸이 모양이 완성이 되었습니다.